이 공주를 싫어하게 되는데 완전 햄찌티비는 실망하게 되고 예쁜 목소리를 가진 자만이 공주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햄찌티비는 예쁜 목소리를 도전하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우와, 예쁜 공주님이시다. 저랑 응?
아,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여기 저 여기요.
저 보라색에 있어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싫어요. 아, 특별 게스트를 모셔, 모셔야 하는데요.
네,
지금 특별 게스트가 안 보이네요. 특별
안녕하세요.
<laughs> 특별 게스트가 있다. 두두두두다. 으아! 사요나라 했어요.
떴었어요. 웃긴 분이시네요.
우와, 공주 목소리가 이렇게 잘 존재, 존재, 존재남이었다니. 아니, 존재남이, 존재였다니. 혹시 내 말이 상처받진 않겠지? 응! 안 돼!
저는 공주가 책이 없나봐요.
공주. 내 이름은 공주. <laughs> 여러분들 개그, 썰렁 개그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썰렁하네요. 이상해요. 이상, 이상.
이상 이상.
둘.
이건 또 뭐 나의 개그예요.
사랑할게요.
아!
저는
여러분들 오늘 타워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삐.
그렇게 포기하지 마세요.
에이, 아파트만. 여러분들 오늘은 공주님들만 깔 수 있는 카워를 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삐.
당신은 남자니까 당연히 못 깨는 거죠.
예. 사실은 삐입니다. 어,
저는 노란색인데.
햄찌티비와 같이 생긴 캐릭을 발견했는데요.
뭐지?
언제 오징? 오징버거. 오, 맞다.
안녕하세요. 불꽃 선생님 기다렸어요. 안녕하세요, 불꽃 선생님.
헛된 유혹에, 헛된 유혹에, 헛된 유혹에 절망을 빠지면 안 돼, 불꽃상상. 지금 엠지티비가 나를 유혹하고 있어. 엠지티비는 알고 보니까 여자야.
전 그래도 왜요?
아니에요. 알았던 거예요. 근데, 근데, 근데 공의 저주로 저 떨어졌어요. 공주의 저주. 내 이름은 공주. 사회 최고의 공주이다.
너무 아재시네요.
아재가 아니라 썰렁 개그가 아니에요. 배가 썰렁 개그.
너무 아재시네요.
배가 아재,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아! 아니, 사다리가 왜 안 타여져요? 햄찌티비, 햄찌티비 공, 햄찌, 공주가 혹시 햄찌티비님 아니세요? 햄찌티비 공주님이라고 할, 할 뻔했는데 햄찌티비가 아니기 때문에 햄찌티비 공주, 공주님이라고 해야겠다. 공주님,
네.
혹시 햄찌티비님이세요?
네.
햄찌티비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은 공주들만 타, 깨는 타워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팬티티비예요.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